의식의 근원으로부터 첫 번째 영혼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첫 번째 영혼들은 두 번째 영혼들을 만들고 두 번째 영혼들은 세 번째 영혼들을 만들며 창조계를 진화 발전시켰습니다. 두 번째 영혼들은 첫 번째보다 근원으로부터 멀어졌으며 세 번째 영혼들은 더 낮은 주파수대에서 창조적 체험을 했습니다. 이처럼 영혼들은 중심으로부터 멀어지며 주파수를 계속 낮추어 데이터를 모으고 모으며 계속 나아갔습니다. 첫 번째 영혼이라 하여 근원과 더 가까이 연결되어 있는 것이 아닙니다. 가장 외곽에 위치한 주파수대의 영혼들 역시 똑같이 우리와 동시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의식을 성장시키는 이유가 더 높은 파동으로 가기 위함이라 여긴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의 오해이며 이는 에고의 생각입니다. 영혼은 계속 주파수를 낮추어가며 창조계의 가장 외곽에까지 도전하여 창조적 데이터를 모읍니다. 영혼들이 주파수를 낮추며 창조에 임하는 것은 근원이 설정한 시스템의 근본 구조입니다. 결국 점점 더 멀리 여행하며 낮아질수록 근원의 마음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창조자입니다.